아... Shout Baby. 아니 근데 <laughs> 데뷔 방송이면은 제가 이제 그때와 지금의 모습이 좀 많이 다를 텐데 그게 괜찮은가요? 그게 그 둘의 모습이 다 괜찮아서 지금까지 나를 보고 있는 거겠지? 그때와 지금의 모습이 정말 많이 다르거든요, 저는. 정말 많이 달라요. 목소리도 다르고 약간 목소리 톤도 다르고 말투도 다르고 그래가지고 이 전 모습이 그립다고요?
이 전 모습이 많이 그립긴 해요.
아니 제가 그래가지고 아이 아, 아, 그, 아 그랬는데 어 제가, 제가 좀, 좀 잘, 어, 어, <laughs> 어, 아 데뷔, 데뷔 때, 데뷔 때, 아, 아 이거 아닌가?
저도 그때랑은 많이 다른.
이거, 이거 아닌가? 이거, 이거 그냥 분내 난다고요? 아니 잠깐만, 그때 내가, 내가 살, 살려주세요. <laughs> 못하겠어.
더블유씨지 갔다가 유입됐어요.
아, 더블유씨지도 그때도 완전 거의 데뷔 초창기지 완전. 아, 살려주세요는 두 번 다시는 못하겠어요. 그때 목소리 내가 그걸 어떻게 냈을까? 여러분 그거 제가 말했었나요? 그 살려주세요 있잖아요. 그거 녹음한 거예요. 그거 그, 그 차마 내가 그 데뷔 때 그 라이브로 살려주세요를 못할 것 같은 거야. 그래서 그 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 그거, 그것만 내가 녹음을 해놓고 그거 틀어놓은 거야.
데뷔 보이스메일 유입인데 리메이크 안 해주시나요?
<laughs> 아니 라이브로 못할 것 같은 거야 그거를. 그래가지고 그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그거 그거를 내가 내가 녹음을 해서 그거를 이제 틀어놓고 내 모습이 나올 때부터 이제 라이, 라이브로 하긴 했는데 아직 녹음 있나요? 전 컴퓨터에 있을 거예요. 예, 지금 한번 하자고 하면 절대 못해요. 그 맛 절대 안 나요. 나겠냐고. 그게 그게 나겠냐고요 여러분. 내가 저때 목소리 내가 어떻게 난, 냈는지 정말 모르겠거든요? 정말, 정말 모르겠어요. 제가 저때 목소리 도대체 어떻게 냈는지. 이거 혹시 이거, 이거 보셨나요? 안 보신 분들도 있을 텐데. 아, 나 너무 싫다, 진짜. 아, 나 너무 싫다.
한 번만 받겠니?
두 번, 세 번 봤겠지, 그치? 이씨, 인간님 이조랄 하고 있네, 진짜.
인간님아, 애기도무는 황희들의 성서 같은 거예요.
살려주세요. <laughs> 살, 살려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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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살려주세요. 살려, 살려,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<laughs> 살려주세요. 아, 저런 톤이었구나. 아, 백화에도 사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
살려주시라요 동무.
꼭 감사합니다. 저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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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런 느낌이었군요.
공감성 수치 와요 에리스.
저는 어떻겠어요? 저는 그냥 수치심이 들어요. 공감성 수치가 아니라요. 제가 직접 내뱉은 목소리이기 때문에 저는 그냥 수치심이 들어요.
와, 비공개인 줄 알았는데 이거 드라우닝이랑 같이 스밍 돌린다.
<laughs> 제발 그러지 말아다오. 제발, 제발 그러지 말아다오. 안 된다, 안 된다. 진짜 안 된다. 진짜 그러지 마라. 저거는 이거는 진짜 언젠가 내리고 싶습니다. 아, 언젠가는 내리고 싶긴 하네요. 그래서 데뷔 방송으로 유입되신 분이 있는 게 되게 신기하긴 하네요. 진짜, 진짜 <laughs> 신기하긴.